돌아갈지 모르겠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힐은 아나한테 받으셈. 맥 케어해야겠다. 네, 있네. 우리 2층 가, 전부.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힐 안 돼, 아나 힐 안 돼. 왔다. 왔다. 아나 도착했어.
영웅은 죽지 않아.
어. 아나, 트레한테 물리기. 뒤에 잡았네.
이 거점은 내 거다.
뒤에 잡고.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야, 거점을 먹는 중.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야, 아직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뒤에 없어. 빠져야 돼서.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입고 와줄게. 나이스. 부활 시키는데.
시간 다 됐.
살려줄게. 아, 안 될 것 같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조 있어서 안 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정면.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뒤 잘랐다.
이 거점은 모두 함께 싸웁시다.
한조, 한조. 아, 씨. 트레하고 디바가 물었어. 뒤에 아나 물렸다, 우리. 둘 다. 힐 안 될걸, 거기. 야, 잡았어. 와, 아나가 틀 잡았어. 와, 미쳤다. <laughs>
이게 도움이 될
내가 1대1이냐, 아나한테. 힘 맞지도 않았는데.
점수 2대 공수 변경.
아. 녹화한다면서. 아니, 쟤 녹화한다고 해서 하기 시작하시네.
수비를
녹화 시작해볼까 이랬잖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준영이가 녹화야?
정의의 이름으로.
반갑고. 거기 안녕.
정말 고맙다.
전장은 가까워서 포기해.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성.
적의 공격까지 30초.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반가워.
거기 안녕.
뭐 세계 어딘가에서는 저녁이 지고 있겠지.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내가 먹잇감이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방벽 활성화.
어디로 와? 라인 디바네.
적 발견.
윈디하고?
조심해.
2층 온다. 윈디 옆으로 오네.
뼈말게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영웅은 죽지 않아.
오.
저격수다. 드라고.
2층 못 가게 되면 때문에. 1층 내가 갈게, 내가. 위에 하나 있어. 오케이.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광야의 무법자가 준비됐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치료가 필요하네.
2명 동시 처치.
<laughs> 예. 안 돼, 안 돼. 아, 라인 왜 저기 있니? 아, 라인이 한다, 그거. 내기 왜 저기 있어?
2명 동시 처치.
아나가 왜 앞에 갔어?
야, 안녕하신가?
큰일 났다. 왜 아나 없음?
반갑고.
아나 없으니까 너 나가지 마.
무기가 준비됐다.
끝나지 않았어.
뛰어온다, 지금.
이리 와서 나
신경 쓰지 말고 거점으로 오시지.
어떤 발로 치다가.
본때를 보여주세요.
아이고, 또 잘렸다, 하나. 저기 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멋지고
거기 안녕.
다시 싸워요.
반갑다. 거점을 지켜야
아이고, 타이어 맞았네. 빼야돼, 빼야돼.
아직이다. 아직이야.
아까 왜 나갔어, 아나? <laughs> 잘리고 오다가 또 메가한테 잘렸 순간에.
거점을 잃었습니다.
혼자 오다가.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아나 힐 잘 넣더만. 왜 나가가지고.
나노강화제 준비 완료.
내 기본 힐.
궁극기가 준비됐다.
저들의 또 덤비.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돌격!
왼쪽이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포기하지 마.
시스템 정상 작동. 모두 함께 싸웁시다.
망치 나가신다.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좋았어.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아, 누구, 나? 어. 안 돼.
이거 참 영광스럽다.
어우, 갇혔어. 힐러들 갇혔어.
이를 부탁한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명 동시 처치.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 겐지한테 계속 물려.
전장이 날 부른다. 적이 우리 목전까지 왔어.
이거 망했네.
저들을 쫓아내.
종료. 점수 2대 2.
뭘. 뭐라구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적의 공격까지 30초.
근데 뭐, 아나 뭐 나쁘지 않던데, 힐하는 거. 아까 너무 물려가지고, 비 때문에. 겐지가 계속 누워가지고.
궁극기 충전 중이다.
윈스턴은. 힐 나쁘지 않던데, 너무 보니까.
내 뒤로 오게라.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힐 밴이야. 한타지 목소리 들린다. 계십니까? 힐 밴이야, 나한테. 아니, 뒤에 숨어라. 아, 뒤에 숨었다, 뒤에. 뒤에 애들 막 왔다.
감히 우리 걸 탐내다니 본때를 보여주세.
이거 죽겠다.
거기 안녕. 거점을 지켜야 돼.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네? 맥? 이 맥? 여기 있어. 거기 다 있으면 물러 왔을 때 케어가 되려나, 우리?
방벽 활성화.
아, 여기 있어야겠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 버틸 순 없네.
아나 물.
기다려라.
야, 자폭이 이걸? 자폭이 이걸? <laughs>
내 뒤로 오게라. 저들의 또 덤비.
남은 시간 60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다 죽어. 아니, <laughs>
적들이 부활했다네.
아니 뭔데 한꺼번에 죽노?
남은 시간 30초.
조금만 더 버티게. 거점을
추가 시간까지만 붙어봐라.
거점을
추가 시간까지 붙어봐. 좀 밀리라도 추가 시간까지. 추가 시간까지 안 되겠어?
남은 시간 10초.
추가 시간까지.
종료. 점수 2대 4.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아까 막을 줄 알았는데 어쩌다 다 죽은 거지 순식간에. 메가한테 막 3명 따있던데 막. 아니 아니, B 마지막에 말이야. 나 그거 살리고 죽었는데. 정크.
공격 시작까지 30초.
정의의 이름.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적을 포착했다.
1벤. 너 좋아. 저거 다, 겐지한테 붙여줘. 나 걔 힐 못하겠다. 일로 와. 2층 올라간다. 나 타고 온다. 나는 저거. 2층 갈게. 나는. 2층 가고 있다.
예, 거점은 로드호그가 차지한다.
어, 뭐야. 어.
2명 동시 처치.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먹는 거 쉽게 먹네. 이거 뭐, 수비 병신인데, 우리 둘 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저쪽이나 이쪽이나. 아휴. 메이 나왔다. 공격만 잘해.
활활 타오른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미안.
힐 밴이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
여기 잘랐다. 용건도 빠졌고, 밀면 된다, 밀면 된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너무, 너무 쫄지 마. 시간 보면 걸리면 여기서 나왔다.
이거 좋지 않네요.
꼼짝 말라.
여기 잘랐어. 뭐. 메이가 살려줘. 메이가 야타 살려줘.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이 잘라네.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
집중해, 집중, 포커싱 집중. 아이씨, 너무 좋다.
꼼짝 말라.
앞에 저들 힐러 케어하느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봤는데, 너 죽더라고. 내 석양 쓴다고 내 그 케어 주고 갔었거든.
확인했습니다.
리퍼 나왔다. 메이 빠지고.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됐다, 이제. 이 리퍼밖에 없어, 밑에.
거점을 점령. 아직 덜 끝난 것 같다.
거점을 점령.
비빈다, 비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빨리 먹어. 빨리 먹었네. 아하.
종료. 점수 4대 4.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우리 병신이 아닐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창밖에 모은 남자들이요. 이 파티는. 창가 창이지, 그치? 뭐, 그치? <laughs> 아.
정의의 이름으로.
그니까.
우리의 옴 별로 특별하지 않습니다. 인간보다
얼맥이야?
중요한 건 승리가 아니라 노력입니다.
내 뒤 봐줄게. 이번에 뒤치 안 당한다. 아. 내가 또 리퍼 같은 것도 뒤 올 것 같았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그만 막으면 되니까.
5, 4, 3, 2, 1.
어디?
공격이 시작됩니다.
또 있다가, 근데 저 요쪽 애들이 죽기 그래가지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그냥, 그러면 저 솔저는 좋아 붙여줘. 저기 애들 좋아 붙여줘.
나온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한타 이겼어, 한타 이겼어. 한타 이겼어. 괜찮아, 괜찮아. 저 힐 좀 줘라. 쟤 힐 좀 줘.
남은 시간 30초.
막았다. 저 아나만 잡았지, 아나. 2층에 아나. 우리 맥은 누가 안 되니까 뭐. 비빌 수 있을까? 쟤네들? 요 아나 있네. 요 아나 있네. 아, 아우, 산다. 메르시. 자.
앞으로 나오시지.
묘말게 내가 그대들의 성패라네.
됐다.
종료. 점수 4대 4.
이길 수 있지? 2분 40초인데, 뭐.
공수 변경.
윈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윈디, 뭐, 낮아 할 거면, 그, 뭉쳐서 가야지, 뭐, 한꺼번에. 돌파하듯이 2층은 목을 뭉쳐서 가야지, 뭐. 2층 포기하고 올라가서 그냥, 그렇게 갈 수밖에 없지. 솔맥이 원딜이니까, 우리가. 낮아 나을 것 같아, 여기 솔맥이라서.
정의의 이름으로.
공격 시작까지 30초.
방벽을 쓰면 저 새끼들 잘릴 것 같고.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릴 기다린다네. <laughs>
와, 머리 진짜 크다. 일부러 이런 것 같아, 디자인. 이건 뭐, 눈 감고 쏴도 맞춰, 헤드. 어? 아, 디바. 디바, 디바.
5, 4, 3, 2, 1.
디바. 디바 뒤 잘 넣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라인 50 필패설 존나 많았는데, 진짜 옛날에.
내 뒤로 오게나.
아, 어디 사네? 어디 가나? 어디 던져, 일로 가나?
다들 모이게.
가자, 가자. 좋아, 살려줘, 좋아, 살려줘, 좋아. 이겼다.
계속 버틸 순 없네. 어디서 한눈을 팔고 있나.
근데 이쪽 뚫었어. 좌측 뚫었어. 할만해. 좌측 뚫었어. 제가 잘렸나? 나 케어 안 돼.
하늘에
얘도, 어떻게 있어봐.
방벽이 파괴된다.
됐어, 됐어, 됐어. 탱크 살았어.
방벽이 부서질 걸세.
아.
방벽이 위험하다.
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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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야, 너 정크 같은 거야, 정크 같은 거. 이제 딜러 탱을 바꿨거든?
아직이다.
아, 궁 있네. 아, 궁 쓰든지 그래. 궁 쓰든지 그래. 내 눕힐 수 있나? 방벽인데.
어디 순간 이동기가 있을 겁니다.
용광로 차면 좆된데, 이거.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이리 와서 나 적 포탑이.
어, 누웠다. 솔저 누웠다, 그래도.
모두 함께 싸웁시다.
일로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빨리 합류해.
이럴
아직 덜 끝났는데.
남은 시간 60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뭐야, 아, 또 뭐야! 이거 도대체 누구야, 도대체 누가 쓴 거야, 이거?